안녕하세요. 혹시 등유도 팔아요? 등유 안 팔아요?
혹시 등유를 아무 주유소에서나 파는 줄 알고 계신가요? 아니면 올겨울 팬히터를 처음 사용해 보시나요? 그렇다면 출발 전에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등유 파는 주유소를 찾는 법부터 등유 구매하기, 팬히터 설치, 사용, 그리고 철수까지 각 단계별로 유용한 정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미리 알고 가면 당황하는 일이 훨씬 줄어들겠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모든 주유소에서 등유를 팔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리 앱을 꼭 확인하는데요. 바로 한국석유공사 공식 앱인 오피넷. 전국 주유소의 등유 판매처와 가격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먼저 우리 집 근처나 캠핑장 주변 주유소부터 찾아볼까요? 앱에서 내 주변 주유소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반경 내 등유 판매 주유소 정보가 나옵니다. 너무 간단하죠? 주유소는 최저가, 가나다, 위치 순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 각자 편하신 방법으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캠핑장 가는 길에 등유를 구매해야 하는 경우도 생기죠? 그럴 땐 이렇게 경로별 주유소를 클릭해서 출발지를 설정하고 도착지까지 입력한 다음 조회를 하면 이동 경로 내에 있는 등유 판매 주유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주유소에 직접 전화까지 해본다면 더 정확하겠죠? 앱에서 찾은 주유소에 도착하셨다면 먼저 주차를 한 다음 등유통을 직원분께 드리면 됩니다.
등유 되나요? 등유 돼요?
여기서 중요한 점, 주유소에서 아무 통이나 받아주지 않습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따라서 운반 용기의 재질과 용량이 정해져 있으니 반드시 적합한 등유통을 준비해 가셔야 합니다. 주유한 등유통은 잘 잠그고 쓰러지지 않게 세워 이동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캠핑장으로 출발해 볼까요?
텐트 피칭을 하고 난 후 이제 팬히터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팬히터는 충격에 민감해서 두께감이 있는 가방에 넣어 다니는 것이 좋은데요. 수평에도 굉장히 민감하고 팬히터 바람이 바닥의 먼지를 일으킬 수 있어서 이렇게 선반에 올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팬히터는 방향 조절이 따로 안 돼서 좀 아쉬웠는데, 이런 원형 회전판을 바닥에 둔 다음 팬히터를 그 위에 올리면 어느 방향으로든 회전이 가능합니다. 동계 캠핑은 실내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나의 이동 동선에 따라 팬히터의 방향을 조절하는 것이 생각보다 꽤 유용합니다. 이제 팬히터에 등유를 넣을 차례죠. 먼저 팬히터 본체에서 연료 탱크를 꺼내 밖으로 가지고 나옵니다. 연료 탱크를 거꾸로 세우고 흰 버튼을 눌러 뚜껑을 연 후 등유통을 기울여 연료 탱크에 급유하면 됩니다. 참고로 제가 사용하는 등유통은 C플로 10리터 신형인데 주유구가 톱니 모양이라 아이들이 쉽게 열 수 없는 형태이고, 연료 탱크를 주유구 고리에 끼워 눌렀을 때만 급유가 됩니다. 주유구를 막아두는 뚜껑은 분실할 위험이 있어 작은 파우치에 넣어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의 투명 라인을 통해 잔여량을 확인할 수 있어 잘 사용 중입니다. 급유를 마친 후에는 입구 부분을 잘 턴 다음 뚜껑을 닫아줍니다. 그리고 등유통은 그늘진 야외에 보관하시기를 추천합니다. 등유가 담긴 연료 탱크를 본체에 넣고 운전 버튼을 눌러 켜줍니다. 조금 후에 탁 소리가 들리면서 불꽃이 점화되면 제대로 켜진 겁니다. 팬히터는 뜨거운 바람으로 공기를 데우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건조한데요. 그래서 가습기를 함께 챙겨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이너텐트용 작은 가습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걸로 모자라다 싶으면 젖은 수건을 걸어두고 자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이 케이스는 다이소 제품인데 가습기 보관용으로 딱 좋습니다. 그 밖에도 팬히터의 뜨거운 바람이 텐트 상부에 머물기 때문에 서큘레이터를 틀어두면 공기가 순환되어 앉은 높이에서도 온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팬히터 뒷부분을 통해서 공기가 유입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텐트 스킨이나 옷으로 막히지 않도록 스페이서를 들어 올려주는 것 잊지 마시고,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꼭 챙겨 다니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철수를 해보겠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탁 소리와 함께 팬히터가 꺼집니다. 꺼진 후 연료 탱크를 올려보면 탱크 속에도 그리고 팬히터 본체에도 잔유가 남습니다. 우선 본체의 잔유는 제일 높은 온도로 설정해서 모두 태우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면 동봉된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잔유를 연료 탱크에 옮겨 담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연료 탱크에 남아있는 잔유는 따로 빼내지 않고 이동링을 이용해 연료 탱크와 본체의 틈을 만들어 급유가 되지 않도록 막을 수 있는데, 저는 아이 장난감을 이동링으로 사용 중입니다. 그런데 제 제품은 육각형을 본체에 붙여 사용하면 급유를 막지 못해서 오각형 두 개를 연료 탱크에 붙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이동링의 높이에 따라 부착 위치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대로 케이스에 담으면 철수도 끝! 오늘은 팬히터를 구매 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을 담아보았습니다. 걱정스러운 마음에 영상을 찾아보셨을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